반갑습니다. 마인드TV 안상윤입니다. 매주 월요일 영혼을 깨우는 시읽기 하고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시는 새로운 사랑 안에서 죽어라. 이 새로운 사랑 안에서 죽어라. 그대 갈 길이 다른 쪽에서 시작되리라. 하늘이 되어라. 도끼를 들고 감옥의 벽을 부숴라. 도망쳐라. 갑작스레 아름다운 세상으로 태어난 사람처럼 걸어 나오라. 지금 그렇게 하라. 그대는 두꺼운 구름에 쌓여 있다. 옆으로 미끄러져 나오라. 죽으라. 그리고 고요하라. 고요함은 그대가 죽었다는 가장 확실한 표식. 그대의 지난 삶은 고요함으로부터 미친 듯 달아나는 것이었으니. 이제 말없이 보름달이 환히 비친다. 여기까지 시 읽어봤고요. 이현경 작가님 글 읽어보겠습니다. 이 시는 격렬하다. 감옥을 부수고 도망치든지 새로운 사랑 안에서 죽어야 한다고 선포한다. 루미는 세계는 감옥이고 우리는 갇힌 자들이다. 감옥 바닥에 굴을 파고 너 자신을 탈옥시켜라 라고도 했다. 인간은 오감과 인식을 통해 세계를 보면서 그 세계에서 좋은 것, 갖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것을 위해 분투하고 서로 갈등한다. 그렇게 감옥 같은 세계를 만들고 스스로 갇혀있다. 인간은 태어남과 죽음이라는 원천적인 유한성으로 인해 이 세계에서 추구하는 어떤 쾌락이나 욕망도 궁극적으로는 실현할 수 없다. 그러니 아름다운 세상을 보려면 쾌락과 욕망으로 살던 유한한 자는 죽고 새 사람이 태어나야 한다. 성 바오로도 새 인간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다. 지난날의 생활 방식에 젖어 사람을 속이는 욕망으로 멸망해 가는 옛 인간을 벗어버리고 여러분의 영과 마음이 새로워져 진리의 의로움과 거룩함 속에서 하느님의 모습에 따라 창조된 새 인간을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페소서 4장 22절부터 24절. 이 시는 세상 감옥에서 탈출하여 새 인간이 되기 위해 고요하라고 한다. 망상의 불길이 꺼졌다는 확실한 표식은 고요함이다. 잠잠해진 호수의 수면이 모든 것을 또렷이 비추듯 그 고요해진 마음은 새로운 세상, 아름다운 세상을 본다. 거기 말없는 보름달이 환히 비친다.
네, 오늘 월요일 영혼을 깨우는 시 읽기, 새로운 사랑 안에서 죽어라 시 같이 읽고 이현경 작가님의 글도 함께 읽어봤습니다. 지금까지 마인드TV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